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그리고 오늘 찬미를 지도해 주신 우리 김희순 집사님 감사합니다. 예, 아주 용감하시게 나오셔서 찬양을 지도해 주셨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찬양함으로써 더 큰 행복을 우리 마음속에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유명주 집사님이 큰 소리로 찬양하시는 게 제 귀에 들렸습니다. 앞으로 <laughs> 남은 여생 동안 그렇게 큰 음성으로 찬양 드리시는 집사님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제가요, 사실은 어저께 교회 와가지고 잤어요. <laughs> 너무 피곤해가지고 설교 말씀을 듣는데 이게 도대체가 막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로 피곤했어요. 그냥 이제 집에 가가지고 제 방에 들어가서 이제 다 치우고 앉아가지고 도대체 왜 이렇게 힘들지? <laughs> 제가 이제 가면서도 혼자 생각을 했어요. 아, 도대체가 이렇게 나는 도움을 구할 데가 없이 이렇게 바쁜가. 사실 제가 일하는 데서도 제가 조금 오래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너무 이렇게 부탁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담당이 있어도 자꾸 저한테 와가지고 그러니까 제 시간을 자꾸 뺏기고 제가 해야 될 일은 그 시간 안에 있고 그다음에 집에서도 그렇고 또 우리 애기 아빠 일하는 데서도 그렇고 그래서 아주 제가 심적으로 굉장히 부담이 됐어요. 그래서 제 혼자서 이제 좀 안 된 마음으로 집에 갔어요. 왜냐면 예배 시간에 너무 피곤해서 졸고 그랬는데 집에 가서 제가 이 말씀을 듣고 참 제가 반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정말 다시금 행복한 마음으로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이거를 읽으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항상 준비를 해주시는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제가 제 생각 속에 항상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산다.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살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떤 사람을 대할 때도 사실은 내가 오늘 이 사람 보고 마지막일지 몰라 그 생각을 항상 하면서 행동을 하려고 해요. 그런데도 이 사람이기 때문에 자꾸 이제 하루 이틀을 내다보면서 걱정을 하고 그래서 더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제가 한 2분 정도 조금 더 걸릴 것 같은데 읽어드릴게요.
집착을 버려야. 오명근 목사님께서 은퇴하신 목사님이시고 문학 박사신데 그분께서 쓰신 건데 혹시 읽으신 분도 계실지 몰라요. 인생의 얕은 물가를 발로 걷다가 물길이 깊어져 헤엄을 치기 위해서 못해서 발을 떼는 자세는 어떤 것이어야 할까? 헤엄을 쳐야 할 사람이 발을 모래바닥에서 떼는 자세, 날아야 할 사람이 발을 땅에서 떼는 자세는 어떤 것이어야 할까? 온갖 집착을 내려놓는 것이라고 생각해 보았다. 그리고 집착을 내려놓고 해방되는 삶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일까를 생각하게 되었다. 집착은 생각해보니 자기중심적 사고, 자신을 사랑하고 불쌍히 생각하는 자세에서 오는 것이다. 배우자가 자신에게 더 잘해주기를 바라고 자식이 좀 더 효성스러웠으면 좋겠고 이웃과 동료들이 자신을 더 배려해 주었으면 싶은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사고 때문에 늘 불만과 원망이 생기고 심하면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그리고 그러는 사이에 자신은 식구들과 이웃에게 불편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집착을 내려놓는 사고는 가족과 동료들과 이웃들에게 이러한 부담스러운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다. 배우자, 자식, 동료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이다. 그래서 어떤 분은 주의 기도문 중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를 우리가 서로 입장을 바꾸어 생각하게 하시옵고 라고 고쳐 읽곤 하였다. 입장을 바꿔 생각하니 배우자와 자식들에게 대해서도 저가 좋으면 됐지 나는 상관없다는 마음이 생긴다. 그리고 내려놓는다는 것은 자신의 힘든 욕구, 허물, 좌절, 후회, 아쉬움을 모두 주님께 고백하는 것을 뜻한다. 코끝까지 차오르고 목젖까지 차오르는 수고로움, 분노, 비애, 좌절감, 쓸쓸한 불안, 공포, 안타까움이나 그 밖의 모든 것을 주님에게 토해놓는 것이다. 오늘 과정 공부의 말씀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나처럼 사랑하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오늘 우리의 모든 것들 주님께 맡겨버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그 사랑으로 나 자신을 대하고 또 우리 옆에 있는 여러 교우님들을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경험하시는 귀한 안식일 되시기 바랍니다.